안녕하세요. 오월하신당의 워라 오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선생님 저희가 선생님 그 손님들 중에 궁합 보러 많이 오세요. 네. 그런 사람들은 보통 거의 100% 맞나요, 사람들이? 100% 맞는 사람도 있고, 음. 70% 맞는 사람도 있고. 잘안 맞는 사람들한테 뭐라 그래요? 잘안 맞는 사람한테는 방법을 알려 주건지 영안 된다 싶으면은 둘이 있을 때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럼 이제 다한 사람한테 요거는 한 사람한테... 조금 조심해라. 네가 마음에 그렇게 안 들면 조금 피해라. 어, 막 이런 식으로 어, 말씀드리곤 해죠. 그게 저희 임모니까 어, 니그게좀뭐 응. 너무 안 맞는 사람들한테는 뭐, 뭐 그만 만나야 된다. 고 응. 그런 소리 나하세요 그렇게는 대놓고 말 못하고 <laughs> 이제 돌려서 이쁘게. <laughs> 네. 아, 네. 저희가 코너 <laughs> 중에 그런 게 있어요. 재미로 보는 궁합이 있거든요. 응. 저희가 궁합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네. 한번 봐주세요. 네네. 불러드릴게요. 네. 남자분부터 불러볼게요. 네. 여자. 하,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는 궁합이에요. 이 여자가, 여기, 이모야가, 여기, 아빠야를, 막 잔소리하고, 막, 바가지를 툭툭툭 긁어. 둘이 사이가 티카티카한가 봐. 되게 웃겨. 근데 이 남자가, 어, 싫은 듯 하면서 즐겨. 엄청 좋아해. 혹시 이거 뭐야? 엄마의 성씨 뭐예요? 송 씨예요. 아빠 야는요? 김 씨. 아빠 야는 되게 똑똑한 사람이고, 엄마 야는 되게 부지런한 사람이에요. 근데 아빠 야가 조금 똑똑한데 게을러요. 아 그래요? 조금 움직임을 싫어하고 막 뒤척뒤척거리니까 여기 엄마 야 쪽에서 막쪼온다 해야 되나? 잔소리 콕콕콕 하는. 근데 은근슬쩍 즐겨요 그래서 둘이 뭐야? 제가 자꾸 웃음이 나오는 거 보니까 재밌다. 오. 어, 둘이 두고 보면 사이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오, 그래요? 응, 응. 남자분 성격은 어떻게 보이세요? 남자분 성격은 조금 화가 많아요. 오, 어. 맞아요. 화가 많은데 오. 막 여기 여자분한테 그 화를 드러내지 못해. 그래서 더막 속에서 막 한장하는 경 이길 수가 없어. 여기 여자를 남자가 이길 수가 없어 그러니까 자기 성격대로 해야 되는데 그리고 남자가 차원성이 없어요 그래서 틱택 내뱉으니까 여자가 계속 쭈쭈쭈쭈 이렇게 쪼는 우 거지 잔소리하는 거야 너 그렇게 하지 마라 너 요렇게 하지 마라 저렇게 하지 마라 남자는 흥 이러고 안 듣는 거지 그러니까 엄마가 재밌어서 계속 근데 마음 쪽으로는 엄청 남자 아빠야를 의지해요 마음으로 좋아하는데 겉으로만 그렇게 의지를 해요? 응응. 응. 음. 오, 여자분은 어때요? 성격이? 나면... 여자분 성격이 케아래요. 케아라고 사람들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음, 남한테 해지는걸 별로 안 좋아해요. 어, 그래서 자기 여기 레이더망에 있는 사람들을 엄청 아끼고, 엄청 돌보고, 막 요렇게 보이거든요 테두리 안에 있는 네, 네, 네. 아시겠죠? 옆에 지인 측근을 많이 챙긴다든지 오. 먹을 걸 챙겨준다든지 힘든데 도와준다든지 오. 막 그런 게 엄청 많은 사람이에요 궁합 많이 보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선 궁합적으로는 몇 퍼센트 맞아요 애분들 궁합적으로는요? 맞는 거는 진짜 50인데 애인 아니야 사랑이 없죠 그냥 편한 친구 관계는 100%야 이렇게 티키타카 하다가도 술한잔 먹으면서 아너 그랬냐 나 그랬냐 이이는데 문제는 하룻밤 자고 나면 또 그래 또 오. 티키타카 티키타카 아오. 되게 재밌어 서로 즐기고 있어 이분들이 네. 방송에 나오는 사람들인데 네. 그 모습이 그러면 은 그냥 보여지는 모습이라는 말씀이시죠? 어느 정도 아니야 거의 거의 진짜 진짜? 어, 그러니까 애증의 사랑이 아니라 어. 보이는 장면이 진짜야 찐이야 어. 그렇게 티키타카 하면서 둘이 지내고 있어. 근데 속은 끈끈한 사이라는 거지. 티로리 응. 이렇게. 응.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자기네들도 재밌고. 그러니까 이 우정의 표현 방식이라 그러자. 만약에 나도 친구가 있어. 나이 친구 너무 좋아. 근데 막뭐 이가 신아야 저가 신아야 이놈아 저놈아 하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보여요. 제 눈에는. 응. 사랑보다 우정인가요? 네, 네 그렇게 보여요. 어, 그그요 음. <laughs> 우정. 근데 마음이 있다면 조금 여자 쪽에서 남자한테 조금 음, 호감, 호감이라 그래야 되나? 음. 내가 얘기했죠 이렇게 확 좋아도 뒤에 의지예요 이 남자를. 음. 어. 이는 여자가 이 남자를 편안하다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그러면 남자는 음. 다 받아주는 상황인가요 겉으로는 아닌데 속으로는 다 받아줘요 아이고 앵실럽다 고생 많이 했지 막 이렇게 다독이는 이런 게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아빠야가 엄마한테 에이 말만 그렇게 했지 이런데 이 여자는 또 그런다 뽀뽀뽀 뽀뽀뽀 이렇게 오 어, 진짜 응. 응. 만약에 둘이 실제로 만나면은 좀 그런 잘 이렇게 만날 수 있을까 만약... 우직한 관계가 될수 있어요 그냥 우직한 관계 그래서 뭐야 애증이 막 아, 뭐, 아우 첫눈에 반했네 어우 마음이 절절해 이런 게 없져요. 음. 아까 말했 우정으로 100%라고 그냥 우직한 우직한 관계라고 보여져요 음. 음. 여자가 우리가 있어요. 우리 트러블은 없어요. 트러블요? 그렇게 막 문제 삼을 만큼 그럴 트러블은 없어요. 둘다 문제 삼는 게 없다는 음, 음, 말씀이죠. 음, 음. 어, 저... 신기하네. 어... 아니 이분들이 맞아요. 그렇게 티키타카하는 응, 그런 모습들을 응. 보고 사람들이 좋아를 하는데 네. 그런 모습들이 오래오래 갈까요? 오래오래 오래오래 가요. 그리고 오래 안 가도 사람들 기억 속에 그게 오래 자리 잡아 있을 거예요. 아우 그때 그 둘이 티키타카 재밌었는데 어디 갔지? 그럼 또 다시 음, 이렇게. 응. 그두분다 이제 나이가 좀 있잖아요. 네. 두분다 사실 결혼은 안 했어요. 네. 좀 결혼, 뭐 이런 운이 좀 없을까요? 동작 e 인 생각을 좀 s 고싶 g u 결혼, 운은 u got to go. You're a good boy. When I get you, you're a good boy. You're a good b 은 y You're a good boy. You're a good boy. You're a good b 음, 근데 제가 지금, 제가 볼 때는 여기 남자가 마음속에 품은 여자가 있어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여자 얘기도 여기한테 부담 없이 그냥 이렇게 터놓은 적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호감가는 그... 어, 여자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여자는 아니고 다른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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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래서 그 여자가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해준 것 같아요. 음, 응. 남자는, 아 여자분은 결혼운이 없어요. 아직 안 보여요. 네네. 네. 이분들 누군지 알려드리고 네. 한번더 질문해 볼게요. 네. 선생님 그 TV를 아예 안 보세요? TV 올 시간이 없어요. 아, 네. 그 SBS에서 런닝맨이라는 걸 해요. 네네. 그런 네. 하는데 아, 거기에 아 김종국하고 송지효예요. 네네. 네. 이분들이 막 TV에 나와서 네. 막 자기네들끼리 막, 막 커플, 그러니까 그그 음. 그 뭐지, 프로그램 안에 상에서 음. 이제 커플 음. 막 그래서 둘이 막 티타카를 키막 해요. 음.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이분들이 뭔가 딱 그런 걸 해도 뭔가 사랑보다는 음. 선생님 말씀대로 약간 우정 같은 거예요. 음. 얘네들이 그 김종국 씨도 안 받아주고 하면서 다 받아주고. 음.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하신 게 거의 맞았는데, 음. 즉 사람들이 궁금한 거죠. 이 사람들 진짜 사기일 확률이 없나? 없죠. 없죠. 이, 이거 김종국 씨? 김종국 씨가 네. 뭐야? 마음에 두고 있는 여자가 있어. 오. 어 그냥 뭐 관심 있다. 나저 여자 좀 관심이 간다. 어떠냐 하고 이 사람한테 물어봤어. 그렇게 보여. 성지호 어? 씨한테 오히려. 음, 음, 음. 오, 뭐 그런 거 거의. 응 음, 맞나봐. 괜찮은 것 같아. 어. 어 근데 이건 좀 조심해 오빠. 이렇게. 어 음. 근데 t v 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어차피 티키타카는 계속 할 거다. 네네. 어, 음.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음, 음. 어. 만약에 거기서 아까 그랬잖아요 없어져도 어 그거 참 캠이 재밌었는데 어디 갔어? 다시 네. 오 신기하네 이 보면 여기 지금 이거 송지효 씨 자체가 요새 기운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왜요? 좀 슬럼프? 음. 이 정도니까 그러니까 체력이 떨어졌다고 얘기할게요 체력이 좀 떨어져서 자기 관리를 지금 많이 해서 에너지를 쏘서 올려야 될 때거든요 많이 좀 지쳤다 이렇게 보여요 네. 음. 그 활동도 자주 하시고 하는데 일에 지친 건가요? 좀 체력에 지쳤다 일에 힘없이 달려 왔다 그래서 내가 조금 앉아 있고 싶다 이런 게 조금 음, 늦... 좀쉴 시간이 필요하다는 음. 말씀이시죠? 음. 김종국 씨는 그 일을 엄청 많이 하는데 네. 이분은 언제까지 이렇게 잘 나갈까요? 지금 엄청 잘 유튜브 계속 잘 나가요. 아 계속 잘 나가요. 이 아빠야는 어, 화가 많은 대신에 솔직함이 있어요. 음. 진솔하기 때문에 그 진실이 반드시 대중에게 통할 것이고, 어, 뭐가 만약에 아닌 것을 누가 말을 해도 거기에 대해 대응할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그 우직하다가, 이 아빠도 몸이 우직하 <laughs> <거> 뭐. <laughs> 네, 아니, 성격도 우직한 그랬죠? 것 같아요. 네, 화가 많아요. 어, 많다 그랬는데, 응. 진짜 TV에서. 아까 아, 막 이런 게 부르셨어요. 동자가 이렇게, 이렇게. 오, 어, 괜찮아요. 응. 네, 그러니까, 어. 머리 되게 똑똑해요. 김종욱 씨 머리 되게 똑똑하고, 송지효 씨 같은 경우는 참을성이 조금 적어요. 적다? 음 응, 참을성이 적어서, 이거를 참지 못하면 방황을 하는 그런 수가 들어오는데, 오. 지금은 일단은 잘 참고 있다, 그렇게, 그렇게 보이거든요. 응. 김종욱 씨는 그, 그 지금 마음에 품은 여자랑 결혼을 할수 있다는 말씀이세요, 그러면 혹시? 결혼은 할수 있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어, 음. 많이 걸리나요? 그 어느 정도를 말씀하세요? 한 2, 3년? 음. 그 정도? 어, 응. 한... 아니면 앞으로 많이 얘가 봤을 수도 있어요. 아빠야가. 어떤 걸요? 오랫동안 기간을 아. 끌고 온 사이일 수도 있어요. 네. 아, 지금 당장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응. 엄청 오랫동안.. 응. 그래서 길다. 이렇게 나오는 걸 수도 있어요. 아, 네. 왜냐하면 이 사람 자체가 여자를 쉽게 보지 않아요. 네. 아주 또 보고 또 보고 완전 사골 국물처럼 오. 그렇게 또 오리고 또 오리고 아이면 있네 저면 있네 아 이런 쪽 면은 어떠나 저런 쪽 면은 어떠나 다 따지고 결혼한 스타일이란 말이야. 오. 효심도 엄청 강해. 맞아. 그래서 나의 가족한테 혹시나 누가 될까? 이런 것도 다 하나하나 따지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송 씨한테도 아마 이렇게 편안하게 술 한잔 하면서 물어봤을 수도 있어요. 혹시 결혼을 하면 네. 잘살수 있을까요? 잘 살아요. 네. 그 깔끔 떠는 성격에 맞춰줄 여자가 들어올 거고 잘 살아요. 음. 웃는 게 보여. 어. 송지효 씨는요? 송지효는 조금 송지효 씨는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구설 스캔들 이런 거는 조금 있을 수 있어요. 앞으로 한 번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결혼은 아직 안 보여요. 스캔들이 있을 수 있다. 응. 그게 뭐 향후 뭐1 년, 이 년, 삼 년만 있으면 안 되죠. 사람들이 되게 아쉽겠어요. 이걸 보시는 사람들이 뭔가 둘이 <laughs> 이게 진실인데 어떻게? <웃음> <웃음> 그 맞아요. 진실인데 뭐 그런 걸 왜곡하고 뭐안 되죠. 근데 되게 신기하네요. 그 저는 둘이 되게 막 송지효 씨가 유재석 씨가 이번 응. 그 저번 주 런닝맨에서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너 김종국 안 좋아하지? 막 그렇게 응, 얘기했는데 응, 응. 성지효 씨가 아니, 아니야, 나 진짜 좋아하는데 뭐 그런 식으로 뭔가 좀더 이런 케미에 대해서 응. 좀더 끌어올리는 중인데 응, 응. 앞으로도 계속 이거를 유지를 하겠죠? 네, 이게 너무 언론에서 일어나 저래다 말이 많으니까 언니가 선제 치는 거야. 되게 똑똑해. 어, 응. 그렇네. 응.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